오늘 모두들 고생 많았다. 매란 국극단 이름에 걸맞는 훌륭한 공연이었다. 오늘 무대에 서면서 느꼈던 압박감과 두려움과 맞서 싸웠던 경험들은 너희에게 다 좋은 밑거름이 될 거다. 수고했다. 윤정년,
예.
아까 무대 오르기 전에 지팡이 확인했니?
안 했으라.
무대 오르기 전에 분장과 의상, 그리고 무대 소품을 스스로 체크하는 건 기본이야.
예.
그래도 빠른 시간에 어떻게 너만의 방자는 찾았구나.
그 말씀은...
도영이한테 얘기 들었다. 내일 아침에 단장실로 와서 대본 받아가라.
진즉에 그러고 말씀을 하시지 어째 뜸을 들인다요! 아, 사과해. 뭘? 내가 대본 받아내면 내가 실력 없이 들었다고 한 거 사과하고 문옥경이 뒷변이 어쩌니 그 소리도 집어치우겠다고 했잖아. 뭐도 있는 데서 사과하라고.
미안해.
뭐라고? 미안해! <clears throat> 좋아! 네가 사과했으니까 내가 넘어가 준다. 그란디 네 인자부터 또 헛소리 했다가는 나한테 뒤진다.